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하루를 잘 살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산다라는 게 참 여러모로 수고스럽잖아요. 뭐 별별 일들이 많죠, 다. 응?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런 거에 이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제 스트레스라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 오면은 우리를 분발하게 하는 이 동기로 이게 작용이 되어요. 스트레스도 그러니까 적당하면은 우리에게 이제 양분이 되는데, 그만 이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를 넘었으면은 우리를 분발하게 하는 게 아니라 더 이제 이렇게 헉 하고 나자빠지게, 즉 실행력을 잃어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저에게 많이 찾아오지요. 머리로다간 뻔히 안다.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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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는 걸. 근데 도무지 몸이 움직여지지를 않는다. 또는 이 일이 너무 많으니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다. 또는 내가 이제 이 엄마인데 이 자녀들이 확 이게 뭐 꺾이거나 또는 뭐 사고를 당하면은 내가 이거를 정말 이렇게 끌어안고 어떻게든지 버텨야 된다라는 걸 아는데 내 몸이 도저히 움직이지를 않아서 이제 왔다 이렇게 보면 이미 그걸 이게 너무 넘치니까 헉 가서 우울증에 빠져들거나 또는 다른 신체화 증상을 보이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힘들만 하다고 여겨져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도 버티지를 못하고 이렇게 휘청거리다가 이제 나자빠진 이런 경향을 보이는데, 근데 이제 더 딱한 거는 자기가 힘들 때일수록 이렇게 뭔가 가볍게 심플하게 단순하고 명료하게 이렇게 이제 가벼운 거를 목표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힘들면은 더 많은 것들을 거기다가 붙여요. 그래서 이 중압감을 더 키우는 이제 경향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분들께, 자, 너무 멀리 내다보면은 머리가 아프다. 응? 너무 등에 진 짐이 너무 많아 보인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응? 지금 여기에 충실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분들이 얘기하기를 지금 여기에 충실하는 게 뭐냐? 뭐 이렇게, 응? 다이렉트로 물어요.
그럼 이제 저는 이게 뭐 지금 여기라는 게 이게 뭔가 하고 이제 막 설명을 하는데 그게 이제 다분히 개념적이거나 추상적으로 이게 들어가면은 벌써 상대방 반응이 아이 머리 아파, 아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뭐 이런 눈빛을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 과도한 무게에 지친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조금 알아들을까. 이제 저도 나름 많이 궁리를 하다가 요즘에 이제 찾아낸 거는, 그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 하루만 생각하자. 오늘 하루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여기에 충실합시다 하는 이야기는 못 알아들어도 오늘 하루만 충실합시다 이렇게 하는 이야기는 희한하게 알아듣더라고요. 그 차이가 뭔지 하긴 아직도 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라는 게 이게 막연한데 하루라고 하면 알아듣는 게 뭔지. 하여튼 여하튼 오늘 하루만 생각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요. 오늘 하루에 뭐를 생각할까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게 뭔지, 오늘 할 수 있는 거 그것만 열심히 하는 식으로 집중합시다. 이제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는데 이게 대충 알아듣겠다는 식으로 고개를 끄덕여요. 예를 들면은 얼마 전에도 이제 저에게 온 사람이 무슨 자격시험을 봐야 된대요. 근데 그게 한 해 떨어지고 두 번째 해 떨어지고 이제 변리사 시험인데, 그래서 3년 차에 이제 도전을 하는데 또 떨어지면은 참 이제 자기를 지원해주는 식구들에게도 면목이 없고 자기도 하여튼 지겹고, 그래서 상당히 이 얼굴이 좀 생기를 잃을 정도로 이게 이제 고집이 깊어져서 결국은 저에게 상담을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이가 재수 삼수를 하면서 이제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라는 이런 중압감에 휙 그냥 꺾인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남자를 상담을 하면서, 자, 그 시험을 지금 몇 달 이제 남지 않았는데 그거를 몇 달을 어떻게 뭘 하지? 이렇게 하면은 너무 버거우니까, 자, 오늘 할 수 있는 거 그것만 합시다. 오늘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하자. 또 이제 내일 또 할 수 있는 거는 내일 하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갔어요. 그랬더니 이 양반이 한 달 동안 이제 더도 들도 말고 오늘 할 수 있는 거에 내가 과연 최선을 다했냐. 최선을 다했으면 그날 동그라미를 치고, 최선을 아주 영 엉망으로 했다면 이 X표를 치고, 그래도 애는 썼다 하면은 뭐 이렇게 뭔가 세모를 하고, 이런 식으로 아주 이제 초딩 애들이 하는 이런 방식으로 하루만 하루만 이런 식으로 한 한 달을 하니까 이게 제법 그게 길이 든 거예요. 그래서 이가 한 세네 달 시험을 앞두고 와서 막 허우적거리다가 한 달 그렇게 잡아주었더니 그 다음부터는 하더라고요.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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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결과는 또 떨어졌어요. 또 떨어졌는데 그래도 이 양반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은 한 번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무슨 뭐 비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비법은 교수님이 가르쳐준 겁니다. 그냥 하루만 신경 쓰자. 그렇게 이제 하루만 신경 쓰는 식으로 점점점점 하다가 보면 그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양반이 그런 자신감을 갖고 가족들에게 참 면목 없지만 한 번만 더 나를 믿어달라. 요번에는 꼭 될 것 같은 예감이 있다. 이렇게 이제 자기가 자신 있게 얘기를 하니까 가족들도 뜨뜻미지근한 태도를 보이다가 알았다. 그렇게 하구나. 뭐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남자는 이제 자기가 이렇게 감을 잡았기 때문에 더 이상 상담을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제 돈도 없으니까. 그래서 아, 부디 그래라. 부디 그래라. 이제 이렇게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응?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예는 이제 어떤 의사가 뭐 집안이 그렇게 넉넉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자기가 의사가 되었으니까 돈 있는 처갓집에서 이제 병원을 차려주었어요. 병원을 차려줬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이 지방에는 의사들이 부족하고 다 서울에 바글바글 몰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건물마다 병원이 있는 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양반은 처갓집 도움으로다가 병원을 쓱 차렸는데 자기가 예상했던 것만큼 이 환자가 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이 닳아요. 몸이 닳으니까 이 양반이 우울증 증세를 보이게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뭐 이렇게 자살 충동을 느끼니 어쩌느니 이렇게 하니까 이 부인이 볼 때 헉한 거예요. 응?
자기는 그래도 이 남자가 그래도 의대를 나오고 공부를 제법 하니까 강인할 줄 알고 싸들고 시집을 왔는데 와서 막상 보니까 남편이 너무 허약한 거예요. 이제 남편은 뭐 그렇게 넉넉지 않은 집안에서 이 엄마가 너무너무 혹독하게 야단을 치면서 이제 공부를 안 하면 패고 안 하면 패고 이러니까 공부만 삐죽하게 했지 다른 게 이제 아주 부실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부인이 이제 자기 남편에 대해서 정말 이럴 줄 몰랐다. 이제 와서 이혼한다고 내가 이 처녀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살긴 살아야 되겠는데 어떡하면 좋으냐. 와서 울고불고 하길래 하여튼 남편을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남편이 왔는데 정말 이 우울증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 당신이 의사인데 잘 알지 않느냐, 약을 써라. 응? 약이라는 거는 그 사용자, 필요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만들어진 건데 의사가 약을 불신해서 되겠느냐. 그러니까 당신이 의사인 만큼 약을 믿고 약을 드셔라. 그래서 이 우울증을 이제 넘어서는 거는 이제 약에 의존하도록 하고, 저는 이제 그 의사에게 자, 더도 덜도 말고 오늘 우리 병원을 찾아오는 손님에게 굉장한 정성을 들여라. 정말 성심성의껏 맞이하고, 응? 그의 증상만 기계적으로 딱딱 볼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도 이렇게 귀를 기울여 가면서 이제 비록 이렇게 감기 환자, 뭐 주로 감기 환자, 소화불량 환자들이 주로 오는가 보더라고요. 이 병원에. 1차 병원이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오는 건데, 하여튼 더도들도 말고 오신 손님에게 뭐 5분이 아니라 한 20, 30분씩 공을 들여라, 공을. 그래서 그 병원은 이 증상만이 아니라 마음도 이렇게 얼어줘라. 그러면은 이 환자들은 의사가 친절하면 굉장히 기분 좋다. 이제 이런 식으로 코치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의사가 뭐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그랬는지 고맙게도 제 말을 따라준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가 이제 어쩌다 오면은 그 환자를 굉장히 환대하는 식의 관심을 기울이고 질문을 하고, 또 다시 왔을 때는 처음에 왔을 때 그 기억을 이제 되살려서 지난번에 이러이러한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됐어요 하고 그 집안 사정도 묻고, 그러니까 이 환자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명 한 명 늘더니 한 달 지나니까 한 10명이 더 늘었대요, 평균. 그렇게 하는데 한 병원이 이제 이 1차 병원이 유지가 되려면 한 50명은 되어야 이게 유지가 되는가 보더라고요. 그 50명 채우는데 한 1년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굴러가는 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우리가 뭐 멀리 내다보고 망할 것 같다는 둥, 뭐 떨어질 것 같다는 둥 이런 거는 현재에 집중하지 못할 때 벌어지는 망상이에요. 그런 게 쓸데없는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3, 4개월 뒤 거는 그때 뭐 고민하고 또 병원이 망할지 안 망할지는 망했을 때 고민을 하자는 얘기예요. 지금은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오늘 하루뿐이다 이렇게 여기고 오늘 하루를 정말 마지막 날인 양 최선을 하고 또 그 다음 날도 최선을 하고 또 그 다음 날도 최선을 하다 보면은 쓱 이렇게 뭐가 풀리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또 삶의 신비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이 무게에 지쳐서 혹하지 마시고 그냥 뭔가 삶의 신비는 내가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할 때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그게 풀려갈 거를 믿으시고 부디 그렇게 해보셔요. 그러면 다 견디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굳이 막 화려하게 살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설사 그런 성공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아주 담백하게 하루하루를 아주 열심히 살다 보면은 이 떳떳해지는 심정이 생기거든요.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또 살아갈 수 있어요. 예, 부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